다섯 명의 친구를 가까이 두면 그중 하나는 반드시 내가 따라가게 될 것이다. 바르게 살고 싶으면 자신의 마음에 거짓말하지 말아야 한다. 배우지 않으면 쓸모없는 인생이다. 한번 시도해보는 것은 두 번이나 세 번이나 시도해보는 것보다 낫다. 인생은 어려운 길이다. 그러나 어려운 길을 걷는 것이야말로 인생을 만족스럽게 살 수 있는 길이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있어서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자신에 대해 믿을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남에게 행복을 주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 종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이미 죽은 것처럼 살고 있기 때문이다. 모든 인간은 자기가 잘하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한번 쓴 글은 지워지지 않는다. 나쁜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은 우리에게 해가 되지만 좋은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익이 된다. 항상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지만 나쁜 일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배워야 한다. 상대방이 말하려는 것을 들어주는 것은 그 사람에게 존중을 보이는 것이다. 가장 큰 행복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성공하려면 먼저 실패를 경험해야 한다. 관용과 자비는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인생은 즐거움과 희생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다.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이다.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 첫째는 질문하는 것, 둘째는 경험하는 것, 셋째는 알아가는 것이다. 인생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장점을 파악하고 그것을 극대화해야 한다. 옳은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은 옳지 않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결정된다. 성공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이다. 마음은 항상 변할 수 있다. 그러나 옳은 길을 찾으면 그 길을 걷는 것이 중요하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그 일을 하는 방법이 잘못되어 있다면 그 일 자체가 의미가 없어진다. 언제나 정직하고 참된 인간으로 살아가야 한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것을 하려면 먼저 희생을 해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격이며 성격은 자신이 만들어낸다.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실패하는 것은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은 것은 실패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곧 지혜를 인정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용서하는 법을 알고 어리석은 사람은 원망하는 법만 안다. 가장 위대한 행복은 다른 사람의 행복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어떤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하라. 그리고 결과는 자신에게 맡겨라. 위대한 사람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삶에 녹여낸다. 참된 리더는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다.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마라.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다. 가장 큰 인생의 실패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상황이 어려울 때에도 희망을 잃지 마라. 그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마음이 옳은 것을 하면 그것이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당당히 실천하라. 인생의 목표는 현재의 행복이 아니라 미래의 행복을 위한 준비이다. 관용과 자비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시작이다. 성공은 어떤 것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이루었는가에 달려있다. 가장 위대한 인간은 자신을 다스리는 인간이다. 자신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패배하지 않는다. 항상 옳은 길을 가고 있을 때는 크게 돌아서지 않아도 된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자신의 인생에 보람을 느낄 수 있다. 바람이 불어도 나무는 굳건하게 서 있는다. 가장 큰 자유는 자신을 다스리는 자유이다. 성공의 비결은 항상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다. 큰 나무는 근본이 굳건하고 큰 사람은 그 근본의 근본을 더해간다. 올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올바른 생각을 말하고 올바른 생각을 말하는 사람이 올바른 행동을 한다. 남을 비난하지 말고 남에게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라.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언제나 같은 결과를 얻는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힘은 인내력이다. 어떤 일을 시작하면 그 일을 끝까지 이루어내야 한다. 오늘을 소홀히 대하지 마라. 오늘의 모든 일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도덕적인 가치를 가지고 태어난다. 그러나 그 가치를 발견하고 이를 삶에 적용하는 것은 자신의 선택이다. 용감함은 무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인내와 지혜에서 나온다. 최고의 인간은 인간을 이해하는 인간이다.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는 것은 언제나 자신의 최선의 선택이다. 항상 오늘을 살아가며 과거는 회상할 뿐이며 미래는 예견하지 않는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한 본성을 지니고 있다. 그것은 가려져 있을 뿐이다. 고난은 인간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자신을 잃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자신을 이길 수 있다. 성공은 무엇보다도 자신에 대한 믿음에서 비롯된다. 진실은 항상 매우 단순하며 단순함은 가장 복잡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열쇠이다. 가장 행복한 인간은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는 인간이다. 한 가지 일을 끝마치고 다음 일에 집중하라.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하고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라. 인간은 자신의 역할을 다하면 그 역할에 부응하는 보상을 받게 된다. 자신의 소신을 지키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가장 중요한 가치이다. 우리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을 자신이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인간은 자신이 정한 길을 걷고 있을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한다. 우리는 모두 인간이며 서로 이해하고 돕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큰 성취를 이루는 비결이다. 인간은 자신이 하지 않을 것을 안다면 하지 않을 것이다.
모든 인간은 같은 권리와 존엄성을 가지고 태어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는 것이 인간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현재에 집중하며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과거를 회상하며 배우는 것이 인생의 비결이다. 관대하게 용서하고 겸손하게 자신을 바로잡는 것이 인간으로서의 가장 큰 덕목이다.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적은 자신이다. 인간은 언제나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존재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아내는 것이다. 지혜로운 인간은 자신의 말을 조심스럽게 선택하며 자신의 행동에도 신중하다. 우리는 모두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지기 전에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야 한다. 한 번의 실패는 성공의 계단으로 가는 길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내면에서 나오는 가치이며 이것이 바로 인간이 진정으로 소유하고 있는 것이다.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라. 어떤 일이든 인내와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 지혜로운 인간은 과거의 잘못된 선택에서 배우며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된다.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인간으로서의 가치이다. 어떤 일이든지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인간은 자신의 무지에서 나오는 행동으로 인해 많은 문제를 만든다. 인간은 자신의 소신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해야 한다. 인간은 자신의 미덕과 단점을 인식하고 단점을 극복하며 미덕을 강화해야 한다. 지혜로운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을 하고 겸손하게 노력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상호 존중하는 것이다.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타인의 행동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는 것이 인간으로서의 가치이다. 자신의 언행과 행동은 모두 지혜와 인성에서 나온다. 언제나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옳은 길을 걷는 것이 중요하다. 가장 높은 지혜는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다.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통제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이다. 인간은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서는 안 되며 자신의 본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에서 가장 큰 적은 자신의 내면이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인성뿐이다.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인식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을 할 때에는 타인의 감정을 고려해야 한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 인간은 언제나 자신의 인생을 개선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동이며 그것이 결국 인생의 결과를 결정한다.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타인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타인의 시선이 중요하지 않으며 자신의 신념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에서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에는 자신의 내면을 다독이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야 한다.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인을 돕고 그것이 결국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준다. 성인은 먼저 자기를 바로잡아야 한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 비로소 집안을 바로잡을 수 있다. 성인이 되어도 늙지 않은 자는 세상에서 드물다. 그것은 자신의 뜻을 굳게 세우고 그것을 실천하기 때문이다. 자신을 바로잡는 것은 성인이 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것이다. 생각이 없는 삶은 인간으로서의 가치가 없다. 인간은 항상 끊임없이 생각하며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인간은 언제나 자신의 언행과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야 한다. 자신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결정하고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며 그것은 결국 자신이 선택한 길에서 나아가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내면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며 그것은 자신의 가치와 신념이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은 언제나 일관성 있게 유지해야 하며 그것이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지름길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자 하는가이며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타인의 의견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향해 나아가면 된다. 인간은 언제나 배울 수 있는 것이 많다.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자신의 내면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자신의 마음이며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인생에서 성공하고자 한다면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전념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 모든 것은 자신이 시작하는 곳에서부터 시작된다. 인간은 선한 것을 택하고 악한 것을 버리는 것으로서 인간이다. 참된 행복은 자신의 속에서 찾을 수 있다. 진리와 선은 자신의 마음 안에 있다. 나의 몸이 다치면 내 마음도 아프다. 다른 사람의 몸이 다치면 내 마음도 아프다. 덕을 넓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잘못된 부분을 반성하고 고치는 것이 먼저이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르다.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다. 어떠한 사람이든 자신의 뜻이 강하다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 있다. 인간은 언제나 자신의 행동을 통해 성인이 되어야 한다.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타인에게 너무 많은 의존을 하지 않아야 한다. 힘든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인간은 세상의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자신이 결정한 길을 열심히 가면 결국 성취할 수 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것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다. 인간은 언제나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며 그것은 자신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맹자의 명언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마음에 새기며 여러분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명언의 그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